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와, 벌이 하루에 겨울에 얼마나 죽나 체크 중입니다. 지금 아까 보다 좀 더 많이 죽었죠? 마당에서 이제 굴러다니는 벌들. 그 지금 아까 안 나오더니 지금 활동을 합니다. 활동을 진짜 많이 하네요. 지금 이 날씨에 왜 얘네들이 이렇게 들락날락거리는 건지 저 이렇게 막 들락날락 활동을 합니다. 계속 들락날락 들락날락 합니다. 지금 아침에 삼십오 마리 셌나 죽은 거? 지금 오십, 오십사 마리. 지금 죽은 게 오십사 마리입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열 마리, 스무 마리, 서른, 오십사 마리 죽었습니다. 근데 이따 저녁 때까지 아마 체크를 하면 이게 어제하고 오늘 죽은 겁니다. 이제 마, 이건 마당에 굴러다니는 것만 오십육 마리, 아, 오십사 마리. 이따 저녁 때 지금 두 시인가 됐죠. 저녁 때 체크하면 좀 더 많아지겠죠? 여기 또 한 마리 있네 여기. 이야, 이게 얘네들이 계속 이렇게 물어내는 것도 있고, 이렇게 나와서 죽는 것도 있고, 들어와다 죽는, 죽는 것도 있고, 뭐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밤새 여기 나왔다가 얼어 죽는 것도 있고, 지금 저렇게 막 보이시죠? 저, 저래 저래 들락날락 합니다. 계속 무슨 뭐 밖에 볼 일이 있는 거야? 어디 뭐 병원에 뭐, 뭐 진찰 받으러 갔다 왔나? 아무튼 이렇게 계속 들락날락 하면서 벌들이 똥 누러 가는 건가? 아무튼 계속 들락날락 합니다. 얘네들이 열두 시까지 안 나왔었는데 열두 시 넘어가면서 막 나오대요. 나오더라고요. 뭐 영하 일 도 아니야, 영상 일 도 넘어가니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계속 나옵니다. 그래서 지금 오늘, 어제하고 오늘 죽은 게 오십오 마리. 이때 한번 더 체크를 더 해봐야 되겠습니다.